오늘 이제 지금 진하오 599, 599 모델이 여러 개가 도착을 해가지고 이제 닙분할이랑 그런 상태들을 일단 알아보려고 해요. 일단 펜이 많아져서 어떤 색상을, 손이 많이 이제 더러워졌네요. 어떤 색상을 하는 게 좋은가 싶어서 일단 이렇게 카트리지로 12색이 들어간 카트리지도 준비했는데, 일단 이거 같은 경우는 오늘 꼽진 않을 거고요. 오픈은 안 할 거고, 그러니까 개통은 안 할 거고요. 그냥 안에 내용물만 먼저 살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일단 이렇게 좀 귀엽게 돼 있는데요. 나는 애완견이라고 써져 있습니다. 나는 개야라고 써져 있네요. 그래, 개인 거 알고 있습니다. 사실 곰으로 착각할 수 있어서 그러는가? 아무튼 그렇고, 종이가 꽤 빡빡하게 들어가 있어서 조금 힘들었습니다, 오픈할 때. 그리고 12색이 들어가 있다고 되어 있는데, 여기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노란 색깔, 파란 색깔, 빨간 색깔, 연두 색깔, 초록 색깔, 갈색 색깔, 하늘 색깔, 그 다음에 분홍 색깔, 핑크, 그 다음에 약간 선홍빛이라고 해야 되나? 자주빛? 그런 색깔, 주황 색깔, 그 다음에 보라 색깔, 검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. 흑색깔. 그래서 얘들을 이제 한번 오픈해서 보면, 꽤 색이 이쁩니다. 예. 일단 눈으로는 색이 이뻐요. 그냥 아기자기합니다. 일단 이거는 갈색인 것 같고요. 이렇게 색깔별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다음에 제가 이거 어떻게 잉크가 퍼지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이건 진한 녹색인 것 같고요. 보라 색깔, 퍼플, 바이올렛. 그 다음에 이게 그 자주, 이게 보라색 계통인데 이런 계통 아시겠죠? 핑크 계열이라고 봐야 되나? 핑크는 요게 또 핑크고요. 약간 이걸 무슨 색깔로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. 그럼 이게 핑크라고 치면 베이비 핑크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이거는 파란 색깔이고요. 파란색. 이거는 하늘 색깔. 그 다음에 요거는 노란색이 되겠네요. 꼭 기름같이 생겼습니다. 그 기름 색깔. 기포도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. 그 다음에 아까 전에 갈색이 있었는데 또 똑같은 갈색이네요. 뭐 하나 색깔이 빠졌네요. 무슨 색깔이 빠졌을까요? 조금 이따 찾아보겠습니다. 뭐 하나 손해본 기분이에요. 그 다음에 흑색, 그 다음에 주황색, 주황색, 그 다음에 연두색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없는 색깔을. 노란색, 이 순서대로 찾아갈게요. 이렇게 노란 색깔 있고요. 파란 색깔 있습니다. 아, 빨간색이 없네요. 네, 빨간색이 없습니다. 네, 빨간색이 없습니다. 이런 불량이 나타났습니다. 뭐 어쩔 수 없네요. 예, 아쉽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게 이렇게 해서 아마 1,000원인가 2,000원인가 그랬거든요. 1,000원인가 2,000원. 보통 이런 카트리지가 그 올리카 같은 경우도 한 4개인가 5개 들어가서 3,000원 하고, 프레피 같은 경우도 2개 들어가서 2,000원인가 3,000원 하기 때문에 그런 거 생각하면 뭐 색깔 하나쯤이야. 물론 완벽하게 다 들어가 있으면 좋겠지만 완벽하지는 못했고요. 뭐 그럴 수 있다 칩시다. 그 다음에 이제 진하오 599. 저번에 제가 라임 색깔이랑 주황 색깔 그 데몬 있죠. 그런 거를 주문했었는데 그거를 다 선물하다 보니까 계속 이 599 모델이 좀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, 이번에는 색상이 흰 색깔 데몬, 검은 색깔, 검은색 데몬, 또 데몬입니다. 총 5자로 주문했고요. 이번에는 좀 색이 저번에 비해서 화려하진 않습니다. 599 모델을 전에 제가 샀던 이유가, 다시 이렇게 재구매했던 이유가 가격이 그죠, 한 1,000원에서 2,000원 사이인데 그냥 제품 가격만 봤을 때. 그런데 그 당시 때 두 개를 샀는데 닙분할도 괜찮았고, 그 다음에 뭐 내구성도 충분히 괜찮았었거든요 그때. 그 다음에 컨버터도 뭐 딸려서 나오니까 뭐 만족스럽더라고요. 예. 그래서 대량으로 구매해봤는데 항상 제일 중요한 거는 그건 것 같아요. 닙분할이 어떻게 되어 있나, 닙분할이 어떻게 되어 있나. 그래서 이제 또 접사 렌즈를 이용해서 한번 닙분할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오자마자 찍고 있거든요. 다른 거 뭐 하고 있었는데 그 택배 기사님이 오셔서 주고 가셨기 때문에 잠시 그걸 중단하고 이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뭐 이렇게, 일단 이게 화이트거든요. 화이트를 보면 닙분할이 깔끔하게 약간 단차가 조금 없네요. 그죠?
약간 단차가 있네요. 아주 미세하게 단차가 있는데 닙 분할은 5대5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약간 tipping이 모양이 고르지 못한데 닙 분할은 5대5가 되어 있습니다. 위에서 보면 뭐 깔끔하고요. 이 정도면 양품이죠. 그다음 화이트는 이제 뭐 10점 만점에 한 8.9점. 그 다음에 또 다른 데몬입니다. 그냥 또 데몬을 보면 이제 설털 같은 게, 실 같은 게 끼어 있네요. 아, 이게 되게 웃긴 게 이렇게 지금 확대를 해서 보니까 닙이 엄청 커 보이고 이 실도 쉽게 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제 손 이것보다 훨씬 더 커서 어렵네요. 마치 그런 것 같아요. 그 커터칼로, 아니 머리카락을 현미경으로 한 몇십 배, 몇백 배 확대해 놓고 커터칼로 머리카락을 세로로 3등분 하는 게 가능한지 뭐 그런 거 하는 그런 느낌이에요. 예. 그래서 얘도 지금 데몬인데, 데몬이 이게 피드가 투명 피드다 보니까 색깔 있는 잉크를 넣어주시면 진짜 이뻐요. 약간 닙이 그 포인트 쪽이 포인트 쪽이 약간, 아니 이거는 거의 괜찮네요. 그죠? 10점 만점에 9점에서 10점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. 단차도 뭐 없는 것 같고요. 그죠? 그죠? 그냥 고릅니다. 그죠? 상태가. 그 다음 이제 그냥 블랙을 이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이 블랙을요. 화면이 좀 떨리네요. 자, 블랙을 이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블랙을 보시면 예, 뭐 분할이 깔끔합니다. 그죠? 분할이 깔끔합니다. 그렇게 막 단차도 없어 보이고, 약간 위아래로 좀 단차가 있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뭐 상태가 괜찮다고 봐집니다. 그 다음에 또 검은 색깔 데몬, 이런 느낌이에요. 색상이 이런 느낌입니다. 약간 좀 뭐라 해야 될까, 그 먹 같은 거에 한번 빠져나오는 그런 느낌? 그리고 피드는 투명 피드라서 이것도 색잉크를 넣어주시면 이 잉크가 쭉 내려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되게 이뻐요. 저번에 보니까. 이놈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그죠? 약간 잠깐 뭐 눈썰미 좋으신 분은 금방 보셨겠지만 닙분할 이건 5대5가 아니고 한 7대3에서 6대4 정도, 그 정도고 좀 슬릿이 좀 벌어져 있는 것 같고요, 기본보다. 그리고 약간 단차가 있어 보입니다. 한 이거는 상태가 10점 만점에 한 5점에서 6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거 또 나머지 하나의 그 투명 그 데몬입니다. 데몬. 뭐 상태 좋네요, 그죠? 완벽하다고는 말은 못하는데 뭐 이 정도면 뭐 충분히 만족하고 쓸만한 녀석인 것 같습니다. 지금 그래서 총 5개를 지금 테스트를 해봤는데 저번 것까지 합치면 총 7개를 테스트 해본 거죠. 진하오의 599F nib에 대해서 7개 중에서 지금 한 개가 약간 마음에 안 드는 그런 상태로 나왔고 실사용하기에는 좀 그렇게 문제가 없어 보이는 그런 녀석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한번 이거 같은 경우에 지금 제가 한번 디핑을 해서 상태가 어떤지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. 오늘은 어떤 색으로 한번 디핑을 해볼 거냐면, 요 펠리칸 바이올렛으로 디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펠리칸 바이올렛으로 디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느 정도 이제 빛이 딱 들어갔고, 단 아까 전에 뭐 봤을 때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nib분할이 좀 깔끔하게 안 되어 있었고 단차도 약간 있었던 걸로 보여졌는데 긁는 느낌은 전혀 없고요. 그냥 저번에 썼던 599 모델 필감 그대로입니다. 예, 크게 뭐 지장 있는 정도는 아니었고 이게 뭐 감각, 이 필감이 크게 지장 있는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 정도면 그래, 그 모습은 양품이 아니지만 성능은 양품 같네요. 예, 그럼 이걸로 이제 총 진하오 599에 7개 정도의 샘플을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뭐 가격 생각하고 재미있게 질러보기에는 그 L사의 그 L모사의 그 제품보다는 훨씬 더 좋은 그런 게 아닌가 혼자 생각을 해봅니다.